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네, 오늘은 먹거리 소개해 드리려고 참외 심어놓은 밭에 왔습니다. 여기 사과나무 심어놓은 새에다가 심었는데 어머니가 좀 참외를 좋아하세요. 그래갖고 참외가 이만큼 심어놨는데 아마 엄청 달릴 것 같아요. 예, 청송에는 뭐 참외는 많이 하지 않는데요. 뭐 참외하면 성주잖아요. 근데 꼭 성주라 해야지 되는 게 아니고 다른 데도 다 됩니다. 되는데 주로 돈 되게 하는 데는 겨울철 하우스 안에다가 농사 짓는 비쌀 때 나오는 참외가 주종으로 심고요. 우리처럼 노지에서 이렇게 하는 데는 예, 지금 이제 이제 여름철 지나면은 예, 그래도 좀 달렸네요. <laughs> 벌써 큰 거는 큰, 크게 달렸고, 이쪽 속에도 어, 요렇게 보면은 현재 달리고 있어요. 장마철이라서 좀 수정이 덜 되는 경향도 있는데 여기 속에 이제 살펴보면은 이렇게 작은 것들도 이제 달리기 시작해요. 참외는 해보니까 흰가루병이 잘 드는 그런 어, 과일인데요. 흰가루병은 좀 어떻게 하냐면은 어, 우리 약칠 때 설탕을 좀 넣어서 예, 살포해 주시면은 이게 흰가루병이 잘 어, 확산이 안 되고 치료가 어, 됩니다. 잎이, 이것도 사과 잎, 잎을 많이 얘기하는데 이 참외도 잎이 건강해야 예, 열매가 당도가 높고 어, 모양도 좋습니다. 요거는 제 전공이 아닌데요. 그래서 잎이 약간 요런 데 보면은 조금 약간 얼룩얼룩 하면서 조금 영양소가 부족한 것 같이 보이는데, 그래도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만큼 되니까 뭐 이웃 분들한테 죽어도 남을 만큼 양이 될 것 같아요. 처음 참외는 순을 다 키우면 안 돼요. 처음 나오는 순을 잘라줘야지 옆에서 순이 새로 나오는 그곳에서 열리거든요. 처음 것만 쭉 나가게 나와버리면은 참외가 몇 개 안 열리고 그냥 끝나버려요. 자, 요 옆에는 보면은 요 수박인데요. 어, 어떤 수박이냐면 복수박이에요. 사람 성인 한 주먹 한 두 개 정도 되는 크기. 아, 마트에서도 팔 거예요. 음, 일반 노지에서는 큰 수박은 좀 재배하기가 힘들어요. 근데 복수박은 어, 개수도 많이 열리고, 예, 맛도 좋고 껍질도 얇아서 버릴 게 별로 없습니다. 농사 짓기도 쉬운 편이고요. 이거는 달리는 대로 놔둬도 예, 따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될 것입니다. 예, 장마철이 지나서 예, 열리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이제 꽃이 피고 있는데요. 여기 보면은 열매가 쬐까만 게 이제 저게 수정이 되면은 수박이 달립니다. 아마 추석 때쯤 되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여러분들도 텃밭이 있는 분들은 이런 것 좀 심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. 참외도 심어 보시고 수박도 심어 보시고 사과 요 다주지 밑에다가요 어머니가 심어 놓으셨는데, 예, 이제 요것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내년 되면은 여기 보면은 꽃눈이 벌써 형성됐어요. 위로 자라는 거는 자라지만 밑에 벌써 꽃눈이 생겨서 내년부터 몇 개씩 달아도 될 것 같아요. 엄청 빨리 됩니다. 이게 기다리는 사람은 엄청 이게 세월이 긴 것 같은데, 이게 기다리지 않고 또 있다 보면은 세월이 일, 이 년이 금방 가버려요. 원래 심었는데 벌써 내년에 달리니까 엄청 빠른 거죠. 예. 요게 잘 되면은 앞으로 또 뭐 신규로 하는 그런 가원에는 또 요런 형식으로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